동영상, 어, 자, 동영상 찍, 동영상.
앉아, 앉아, 앉아. 앉으라고. 앉으라고. 엉덩이로 밀어 다시. 모자, 모자 잊어먹었어, 모자.
아니 이게 훨씬 따뜻해요 여기보다.
아니, 그게 아니라 모자.
동영상 찍어요, 동영상, 동영상.
잊어버렸어. 먼저 불어, 먼저 불어. 아, 신난다. 아, 와! 물속에 들어가?
와, 와, 와. 아, 조심, 조심. 잠깐만.
차는 몽골차가 최고다. 차는 몽골차가 최고라.
나, 나, 나. 아니, 이런 것을 우리가 언제 경험해 보겠냐고. 와, 와,
보여줘야 돼, 안 온 사람한테.
와,
어, 어, 어.
나도 몰랐지. 와,
얘가 지 아빠 조수야. 저 맨 뒤에서.
어,
제가 지네 아빠 조수야, 얘가.
너무너무 재밌네.
아니 그것도 있어.
우리는 그냥 말만 탄 줄 알았어. 그러니까 뭔가 갈까 말까 하면 가야 되는 거야.
예, 저 갈까 말까 하다가 왔어요.
어. 갈까 말까 하면 꼭 가자.
그 주장이야. 미련 있으면 와야 돼. 야, 야, 보통 얘기가 아니야. 야, 네 엉덩이 엄청 세다.
음.
아니, 비유가 아니라 엉덩이가 얼마나 센지 밀어.
자, 자 여기 얼랄라 얼랄라.
어, 오늘 이런 거 찍어야 돼. 오, 감사합니다. 어떻게 되면 제일 잘 열릴 것 같아.
역사가 자, 일로 오세요.